자,
자, 미드나잇 소울에서 맛있는 짜파게티와 낙지볶음밥 먹어볼게요. 일 트. 어, 너무 뜨거워요. 음,
야, 잘 먹네. 그래, 그래, 그래.
도시락 다 쌌어요.
천천히 드세요. 천천히, 천천히 먹어요. 아유, 맛있게 먹네. 하나 먹고 진짜.
<laughs>
아, 너무 복스럽게 먹어서 먹는 게, 어, 이 구독자, 시청자들의 이게 또 식샘을 이게 자극하네. 예, 카메라맨이 잠깐 한 입 베어 물어 먹었습니다. 양해를 구하고. 야, 사실 저희가 아까 저녁을 몇 시간 전에 먹었죠?
한 두 시간 전에 먹었죠.
두 시간 전에 먹고 이 두 그릇을 지금 또 처먹는 <laughs> 우리 인표롱 레이서님 몇 킬로시죠?
저 백 킬로그램 걸려?
어, 영 점 일 톤이시네요.
그렇죠.
어, 영 점 일 톤. 와, 와, 지금 들어가십니다. 일 톤. 와! 와, 진짜, 진짜 돼지 같아요, 진짜. <laughs> 아, 아까 두 시간 전에 저녁을 먹고 또 두 그릇을 두 시간 뒤에 바로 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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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와, 진짜. <laughs> 아, 와, 콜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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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또 카메라맨이 한 입 뺏어 먹고. 야. 근데 지금 벌써 삼 분도 안 됐거든요. 삼 분이 안 됐는데 <laughs> 지금. 야, 이거 광고 들어올 것 같은데요? 광고, 광고? 와. 와, 인표롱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이게 레이싱이 아니라 다른 종목이었으면 진짜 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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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니, 여기 미드나잇 소울의 여기 저기 맛이 어떤가요?
너무 맛있어요.
어떻게 맛있나요?
사장님이 정성 들였고 간도 맞아있습니다.
야, 여기가 지금 어디라고요?
미드나잇 소울.
미드나잇 소울인가요? 와. 아, 카메라맨이 자꾸 뺏어 먹으니까 이제 빨리 <laughs> 드시는. 어, 예, 어이. 구독, 자, 구독자님께 또.
이제 마무리해도 될 것 같습니다. 미드나잇 소울 많이 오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야, 야.